안녕하십니까. 근무 2주차 시작하는 날입니다. 야, 저번 주 첫날 뭣도 모르고 진짜, 아니, 병원에서 집만 왔다 갔다 하던 그런 진짜 사이클에서 9시간을 근무하는 그런, 그것도 무거운 것도 들어야 되는 그런, 와, 그렇게 힘든 직장을 첫날 가가지고 완전 멘붕이 왔죠. 허리 보호대도 안 하고, 진통제도 안 가져가고. <laughs> 진짜 이거 중간에 가야 되나? 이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아팠습니다. 그렇게 이튿날 허리 보호대를 챙기고, 그 다음에 병원에서 진통제를 사가지고 먹어가면서 했죠. 그렇게 3일째에, 그 전에 정형외과 그 쌍놈의, 그 병원 <laughs> 그래서 줬던 그 약이 있어가지고 그 약을 먹고 엄청난 막 신세계를 경험을 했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야, 이렇게까지 안 아플 수 있나? 와, 진통제로는 이렇게까지 진통 효과가 없었는데, 와, 이 약은 완전 신세계다. <laughs> 야, 그렇게 3일차를 보내고 4일차 똑같은 진통 효과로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5일차도 역시나 잘 무사히 보내고 집에 왔죠. 집에 와서 누우면 허리가 끊어질 것 같이 아프고 자는 것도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자세를 어떻게 해도 아프더라고요. 이건 누워도 아프고 서 있어도 아프고, 야, 이건, 진짜 그땐 진짜 간절하게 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만둘까? <laughs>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자고. <laughs> 야, 그렇게 한 주를 보내고 이틀을 쉬었죠. 토요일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 누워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요일은 어머니가 오셔가지고 지하철역까지 왔다 갔는데, 그거마저도 근무하기 전에 진짜 다리가 조금씩 좋아졌을 때 그때도 갔다 오면 허리가 아팠는데, 5일, 그러니까 4일? 4일 동안 허리 보호대를 차고 일을 했었죠. 거의 허리 보호대는 집에서 푼 것 빼고는 진짜 하루 종일 허리 보호대를 차고 그렇게 생활을 했었습니다. 근데 진짜 허리 보호대를 진짜 5일 만에 풀었던 것 같아요. 풀고 밖에 나갔던 것 같아요. 걸을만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많이 진짜 9시간씩 허리를 혹사시켰는데, 막 진짜 여기서 막 염증 생기고 막 진짜 안 좋게 막 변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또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한약을 먹었고, 정형외과에서 줬던 그 스테로이드 진통효과 이거 다 섞여 있는 그 약을 또 먹었고, 그래도 효과는 조금씩 있었나 봅니다. 갔다 오는데 그렇게 힘들지 않았어요. 오늘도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유로 트집 잡고 막 사람을 괴롭히는 거예요. 아니 진짜 한 몇 주 일하고 일주? 일주 좀 넘게 일하고 이것 때문에 쉬고 그 다음에 한 달 보름 만에 갔잖아요. 모르는 게 많아요. 그때 조금 조금 했던 것도 잊어먹었어요. 물어봐야죠. 물어보고 해야 되죠. 아이, 몰라요? <laughs> 그걸 왜 몰라? 진짜 몰라? 아, 여기 있잖아요. 아이씨, 에이, 이런 표정으로 나한테 막 그러는 거예요. 비아냥이잖아요, 이건. 아니, 그 정도 직급을 가지고 있고 했으면, 애들도 아니고 나이가 좀 있으면 생각이란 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뭐 애도 아니고 진짜 완전, 정말 내가 만약 거길 그만두면 그 자식 때문입니다. <laughs> 진짜 와, 하루 종일 와, 진짜 어이가 너무 없었어요. 하루 종일 집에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아니, 몰라서 물어본 거잖아. 몰라서 물어본 거마저도 그냥 짜증을 내면서, 아, 그거 몰라? 왜 몰라? 이렇게 해요. 뭐 이딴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laughs> 나중에 과장님이, 아, 오늘 현수 씨 너무 정신적으로 고생이 좀 많았죠? <laughs> 그러는데, 아, 어이도 없고 진짜. <laughs> 여튼 오늘 근무를 이틀 쉬고 근무를 했죠. 가는 길 수월했습니다. 그래도 이틀 쉬었다고 가는 길이 좀 수월하더라고요. 그리고 4시간을 정말 오늘은 그 단체 손님이 와가지고 한 100 몇 명이 오셔가지고 정말 와, 진짜 저번 주 일주일은 그냥 되게 편했던 거야. 와, 진짜 미친 듯이 바빴어요. 계속 뭐라 그래. 계속 개? 아무튼 그렇게 힘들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는데도 허리가 버텨주더라고요. 그래도 일주일을 그냥 보낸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몸이 9시간 동안 일하면 어떻게 일해야 되는지 그거를 몸에서 이게 그냥 자연스럽다고는 할 수 없고 살기 위해서 <laughs> 이렇게 몸이 이렇게 적응을 하더라고요. 정말 4시간 동안 미친 듯이 일했고요. 4시간 동안 괜찮았습니다. 근데 역시나 4시간이 지나니까 힘들어지고 아파오더라고요. 그래서 역시나 진통제 섞여있는 정형외과 약을 먹었더니 오우, 첫날이라서 그런지 그렇게 심하게 통증은 안 왔고, 또 정형외과 그 상태에서 이제 통증이 올만할 때 바로 약을 먹어서 그런지 끝날 때까지 되게 좋았습니다. 오, 일하기 나쁘지 않았어요. 나을 수 있겠죠? <laughs> 나을 겁니다. 지금 9시간 이렇게 빡시게 일했는데도 몸이 이렇게 버텨준 거 보니까 확실히 낫고 있다는 그런 증표겠죠? 오늘 정말 수월하게 일했고요. 아까 잠깐만 이 얘기 하려다가 <laughs> 새길로 샜네요. 병원을 이틀을 갈 수 있게 됐습니다. 목요일 하루, 원장님이 8시까지 야간 근무를 하신다고 해가지고 8시까지 하루, 그 다음 토요일날 이틀 갈 수 있게 됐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죠. 3일씩 가다가 지금은 3일까지는 좀 무리고, 또 원장님이 하루밖에 야간 진료 안 한다고 하시니까 이틀이라도 가는 게 어딥니까? 하루는 조금 많이 좀 아쉽고요. 이렇게 9시까지 일을 안 할 때도 3번을 갔는데 <laughs> 한 번은 아니죠. 여튼 오늘은 그래도 2주 시작하는 첫날인데 아주 좋았고요. 앞으로 4일 더 일하고 또 이틀 쉴 건데, 이번 주는 저번 주보다 좀 더 부드럽고 좀 더 나은 그런 근무 환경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한약과 양약을 같이 먹어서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더 시너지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거나 목요일날 드디어 갑니다. 저번 주 못 가가지고 그냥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목요일날 가서 진짜 원장님에게 할 얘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일단은 이번 주 정말 부드럽길 바라면서 2주차 첫 번째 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주차, 근무 2주차 두 번째 날을 다녀왔습니다. 어저께 첫 번째 날, 컨디션이 막 좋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집에 와서도 푹 자고 가겠거니 했는데, 자려고 누우니까 통증이 좀 많이 몰려오더라고요. 누워있는데도 아파가지고 잠을 좀 많이 설쳤습니다. <laughs> 너무 아쉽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깨자마자 허리찜질을 했어요. 어제마저 허리찜질을 안 해서 그래서 아픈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허리찜질을 했고, 준비를 하고 나갔는데, 다리 통증이 있죠. 있는데 조금 덜 하나?
그럴 것 같더라고요. 그럴 것 같다. 그래도 더 안 아픈 게 어디예요. 갑자기 9시간씩 막 5일을 막 연속으로 일하다 이틀 쉬고 막 그 다음 이틀 쉬고 또 9시간 일하고 또 이렇게 일하는데 더 나빠지면 어떡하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도 더 나빠지진 않았고요. 조금 좋아졌나? 그대로인가? <laughs> 그런 상태였습니다. 여튼 가서 근무를 하는데 원래 4시간 지나고 나서 정형외과에서 준 그 진통제를 먹는데 이번에는 5시간? 5시간 반? 거의 6시간 다 될 때까지 허리가 안 아파가지고 진통제를 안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왜 이렇게 좋지? 일단 더 버텨보자라는 생각으로 좀 안 먹고 버텼는데 역시나 거의 6시간 다 될 때쯤 허리가 많이 아파와서 <laughs> 그때서야 먹었습니다. 먹으면서도 좀 빨리 먹을 걸 그랬나? <laughs> 통증이 좀 쫙 오더니 살짝 오더니 그냥 쑥 올라가더라고요. 통증 그 정도가. 일단 좀 진통제를 먹으니까 허리는 좋아졌고요. 오늘은 평소보다 제가 1시간씩 일찍 퇴근을 했었잖아요. 그게 좀 이게 마일리지처럼 좀 쌓여 있었나 봐요. 1시간 그때 빨리 간 거 1시간만 더 해줄 수 있겠냐라고 해가지고 더 근무를 하고 왔고요. 오는 길은 항상, 항상 아픕니다. 왜 긴장이 풀려서 그런가? 동네 도착해가지고 이렇게 걸어오는 그 길은 왜 이렇게 아픈지 모르겠어요. 항상 아파요. 확실히 긴장이 풀려서 그럴 거예요. 언제쯤 진통제의 그 효과가 푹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laughs> 1시간을 타고 앉아서 걸어오는 동안 허리가 너무 릴렉스되고 편해지니까 일단 그래서 아픈 거일 수도 있고 뭐 이래저래. 오늘은 확실히 저녁에 찜질을 할 거고요. 확실히 첫 주보다는 좀 편한 것 같습니다. 아프지만 근무할 정도는 된다. 한 달 딱 치료받고 9시간 딱 내리막 근무를 서서 하는 그런 일을 하다 보니까 몸이 이렇게 좋아졌습니다! 라는 그런 얘기를 못하는 게 좀 아쉽네요. 그래도 보통은 뭐 집에서 어떻게 다 쉽니까? 저처럼 이런 일도 하고 하면서 치료를 받는, 병행하는 그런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러면서도 나을 수 있다는 그런 희망적인 그런 얘기를 할 수 있게 되는 날이 오길 바라면서 2주차 두 번째 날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내일 후기는 더 긍정적인 후기를 남겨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소망이에요. <laughs> 그럼 안녕하십니까, 현수행입니다. 오늘도 근무 시작한 지 2주차 세 번째 다녀오는 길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출근할 때 좀 수월했어요. 어제 좀 힘들어가지고 좀 오늘은 어떻게 될까 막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수월하게 직장까지 출근을 했는데 막상 일을 시작하니 어후, 허리가 쑤셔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뭔가 느낌이 되게 안 좋았어요. 아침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적어도 4시간은 좀 참다가 이게 약을 먹고 막 해야 되는 그런 이게 점차 이렇게 진행되는 통증의 그 증가가 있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이게 중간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통증 그 강도가 중간부터 시작해가지고 올라가는 거예요. 아침부터 힘들다, 아프다, 이건 아닌데? 아니 이게 2주 차잖아. 지금부터 이렇게 아프면 안 되지 않나? 막 되게 걱정이 됐어요. 그래도 4시간 버텼다가 약을 먹었죠. 약을 먹었는데도 계속 아프더라고요. 원래 약 먹으면 늦으면 30분 후 아니면 약 먹고 한 15분에서 한 20분 정도면 그냥 통증이 싹 내려갔었어요. 근데 오늘은 와, 통증이 안 내려가는 거예요. 계속 아픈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되게 너무너무 걱정이 됐어요. 계속 너무 이게 아픈 정도가 계속 그냥 계속 쫙 누르는 그런 듯한 그런 통증이었고, 이게 보통 때 이거 그래도 허리 보호대하고 뭐 이렇게 했을 때 그런 약을 안 먹었을 때도 그 정도의 통증의 그 강도는 아니었는데 좀 많이 아프고 좀 느낌이 되게 쌓였어요. 아유, 이거 어떡하지? 뭔가 이상하다. 아, 뭔가 이상하다. 그러다가 끝나기 2시간 전부터 갑자기 통증이 쑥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제가 너무 걱정하다가 이러다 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게 회사에 그 뭐지? 그거 카페인 음료? 그게 있어요. 뭐 레드불 같은 게 하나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마셨죠. 아, 어떻게든 좀 버텨보자 싶어가지고. 근데 그걸 먹고 좀 이게 효과가 좀 나타나는 듯 하면서 갑자기 쫙 통증이 쭉 내려간 거예요.
그것 때문인가? 좀 몸에 몸살기가 좀 있어가지고 그게 약발이 안 들었던 건가? 그걸 먹으면서 좀 몸이 좀 이렇게 좀 확 풀리면서, 그러면서 피로가 확 풀리면서 그 효과가, 약효가 좀 이렇게 좀 발현이 된 건가 싶더라고요. 아무튼 2시간 전에 그렇게 안 아프게 돼가지고 나머지 2시간은 그래도 수월하게 했고요. 근데 뒤늦게 그 약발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퇴근해서 집에 오는 길은 너무 수월하게 왔어요. 여지껏 동네 도착하고 버스 내려가지고 걸어오면은 그 걸어오는 길이 그렇게 아팠는데 오늘은 안 아팠어요. <laughs> 참네. 왜지? 약발이 나중에 나타나는 게 뭐지? 내일도 그러면 큰일인데. 그리고 내일 조식 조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새벽에 나가야 돼요. 지금 자도 진짜 한 많이 잡아야 한 4시간 잘 수 있나? 더 자면 좋겠지만 허리가 자는 동안도 이렇게 좀 회복이 되는 그런 능력이 있다고 하잖아요. 자면서 그렇게 회복을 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짧게 자면 좀 다음날 좀 힘들더라고요. 근데 어쩔 수 없죠. 병원을 가려면 그 시간에 가야 됩니다. 내일은 오늘처럼 좀 이렇게 아프고 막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진짜 한숨이 계속 일어난 내내 너무 아파가지고 이러면서 일했어요. 너무 힘들다. 와, 와, 와 이러면서 일했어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제발 내일은 안 아팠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내일 드디어 선생님한테 가서 그동안의 일 상담을 받고 침치료, 약침, 봉침, 침치료 부항을 진짜 2주 만에 받을 거고요. 그리고 하루 더 일하고 토요일날 이제 두 번째 침치료 갈 겁니다. 또 이틀 쉬고 3주차는 오늘보다 더 좋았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지금도 선생님도 그런 말씀을 하셨고 누구든 다 그런 얘기를 해요. 이거 지금 허리 보호대 여기에 의지를 해버리면 허리에 근력이 빠져가지고 나중에 좀 힘들어질 거다. 허리 이거 보호대를 풀고 나면 좀 많이 힘들어질 거다라고 얘기를 해요. 웬만하면 허리 힘으로 버티면서 그렇게 생활을 해야지 이거에 의지하지 말라고. 근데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걸 그나마 했어가지고 지금 근무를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당장 이걸 풀면은 이제 일을 못 하죠. 그냥 뭐 병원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당연히 풀고 왔다 갔다 하는데, 아, 제발 이거 좀 빨리 풀었으면 좋겠어요. 허리가 진짜 진통제를 안 먹어도 근무할 수 있네? 그러면 그때서 이제 풀 겁니다. 괜히 풀었다가 또 근무하는 9시간 내내 너무너무 고생을 하면 다음 날에도 계속 그 통증 때문에 좀 많이 힘들거든요. 여튼 빨리빨리 좋아져서 허리보호대 빨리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조금이라도 좀 효과가 조금 미세하게라도 좀 좋아지고 있어가지고 기뻤는데 오늘 너무 아파가지고 좀 많이 우울했어요. <laughs> 내일은 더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침 치료도 하니까. 그러면 세 번째 후기 마치겠습니다.